안녕하세요. 성인용 보행기 네비게이터 사용 방법 및 주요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다리가 힘이 약한 분들을 위한 재활운동, 기립보조, 걷기 운동에 도움을 주는 어깨 보행차 제품입니다. 첫 번째로 펴고 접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시고자 할 경우에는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고 양손으로 옆면을 평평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접고자 하실 경우에는 여기 있는 그 손잡이를 잡아 다니셔서 빨간색 그 이 버튼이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높이 조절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조절 방법은 여기 손잡이 아래 레버를 보시면 이렇게 펴주시면 높이가 아래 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거의 일 단서부터 육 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조지, 조정이 됐다면 다시 레버를 꽉 이렇게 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팔 받침대가 있어서 힘이 약하신 분들도 지지할 수 있어 편안하게 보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도 원하시는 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핸들 옆에 레버를 풀으셔서 길이, 또 각도를 조절하신 다음에 본인이 원하시는 편하시는 상태로 핸들을 조정하여서 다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거치대의 버클은 안전을 위하여 꼭 채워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레이크는 운행 중일 경우에 이렇게 살짝 당기면 되고, 주차 브레이크는 이쪽으로 뒤로 밀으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를 하신 다음에 쉬고자 하실 경우에는 버클을 풀고 이렇게 앉아서 쉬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운행을 하시고자 할 경우에 버클을 다시 채운 다음에 브레이크를 다시 풀고 이렇게 이렇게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어르신, 환자, 보행이 불편한 분들의 재활용 보행기 네비게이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